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예전에 세무법인 면접을 보다가 혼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쩌다 보니 꽤 큰 세무법인에 면접을 가게 되었는데 계속 띠껍게 들릴 수도 있게 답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부터 뭔가 삐걱거리더라고요. 자기소개 중에 제 장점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면접관님께서 그건 별로 좋은 장점이 아닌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무심결에 그런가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제 답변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어느 부서에서 일하고 싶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냥 모르겠다고 답을 했어요. 마지막 질문에서는 제가 생각해도 약간 건방질 수 있는 질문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것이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습세무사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이 있는지, 수습세무사들이 보통 어떤 식으로 일을 배우는지 물어봤습니다. 이쯤 되니까 면접관 중에 한 분은 살짝 기분이 안 좋으셨나 봐요. 저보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것만 신경 쓰면 된다고 까칠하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과연 제가 이 세무법인에 붙었을까요? 이전까지 답변만 생각하면 제가 떨어졌을 것 같지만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붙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리 면접을 잘 봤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날 오신 분들 중에는 정말 뛰어난 분도 많았거든요. 게다가 저는 그때 대학을 다니는 중이라서 솔직히 세무법인 취업에 그리 절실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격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답변한 것이 의외로 면접관이 좋아하는 대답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사실 제가 답변한 것에서 추가로 더 말한 게 있었거든요. 면접관이 제 장점이 별로 대단치 않은 것 같다 말씀하시길래 저는 이렇게 추가로 말했습니다. 저는 제 장점이 수습세무사로서 경쟁력이 된다고 생각했지만 미처 생각지 못한 부분도 있는 듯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회사에서 부족한 제 능력을 기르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부서에서 일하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모르겠다고 말했는데 사실 딱 그 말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 회사 면접을 준비할 때 회사 홈페이지에 모든 버튼을 눌러봤거든요. 그런데 홈페이지 점검 중이라서 회사 부서에 대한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회사 홈페이지에 모든 버튼을 눌러봤는데 부서에 대한 정보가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는 부동산 관련 세금에 관심이 있고 그것에 대한 부서가 있으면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만 그 부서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회사에서 정해주는 곳이 있다면 성실히 일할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서도 사실 저는 회사 칭찬부터 먼저 했어요. 회사의 규모가 크고 다른 법인에 비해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인재 발굴 및 교육에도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은데 혹시 수습세무사가 알아야만 하는 이 법인만의 교육과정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옆에 계신 이사님은 절 별로 좋게 생각하진 않으시더라고요. 대표님은 그런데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그 회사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 결국 똑같은 답변이라도 말하기 나름이었던 거죠. 제가 세무법인 면접을 많이 보진 않았지만 그나마 깨달은 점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면접에서는 겸손하되 자기 가치를 낮추면 안 된다. 부족하면 회사를 다니면서 보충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는 부분이 있으면 자신 있다고 말을 해줘야지 면접관이 아시더라고요. 너무 자랑할 필요는 없지만 서류를 통과한 시점에서 이미 어느 정도 제 가치를 회사에서 인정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절대 소심해지거나 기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회사에서 자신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지만 이야기해도 분위기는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 이상으로 세무법인 면접 중에 혼난 이야기였습니다. 예비세무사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